아이리스 품종 분류 코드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라이브러리 사용을 위해서 TensorFlow와 pandas를 로딩해 주시고요. 아이고, TensorFlow 못하죠. 자, 그 다음에 과거의 데이터를 준비하겠습니다. 파일 경로를 만들어 주고요. 아이리스라는 변수에다가 데이터를 로딩해서 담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리스를 출력해 보고요. head 상위 5개의 데이터를 한번 출력해 봅니다. 셀을 하나 추가해서 이제 우리는 요 데이터, 요 범주형 데이터를 변형을 해줘야 되죠. one hot encoding 해준다고 했습니다. 정말 단 한 줄로 끝나는지 우리 한번 확인해 보죠. 인코딩된 결과를 여기다 담을 거고요. pd.getDummies 라는 함수 안에다가 아이리스 이 데이터를 넣어주면 결과가, 인코딩된 결과가 나옵니다. 대단하죠? 네, 여기서 행복을 한번 맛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아직 데이터에 우리 준비가 끝나지 않았죠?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분리를 해줘야 됩니다. 독립변수를 분리하려고 하니까 먼저 인코딩의 columns를 화면에 출력을 해주면 좋겠죠. 그래서 독립변수에다가는 인코딩 변수 안에 이 앞에 꽃잎 길이부터 꽃받침 폭까지의 변수, 그리고 종속 변수에다가는 인코딩, 그 뒤에 품종의 one-hot encoding된 칼럼들의 변수 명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출력을 해봐야겠죠. 이제 모델 구조를 만들어 봅시다. input layer를 가지고 input layer 모양은 4개고요. 이제 그 출력층의 모양은 3개이기 때문에 3을 써주고, 지금은 분류 문제를 푸는 거기 때문에 activation function을 softmax로 넣어줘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모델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컴파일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loss를 cross entropy를 적어주셔야 되는데 categorical cross entropy라고 적어주시고요. 여기 오타가 잘 나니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사람이 보기 편한 지표를 추가해 준다고 그랬어요. 정확도라는 지표를 추가해 주면 사람이 보기에 좋습니다. 모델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에러가 안 났네요. 네. 자, 모델 fit 해가지고 학습을 시키겠습니다. epoch는 10번만 일단 돌려보죠. 10번 학습했는데 네, 정확도는 그대로죠. 중요한 건 학습이 되고 있는지 아닌지는 accuracy보다는 이 loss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loss가 떨어지면 학습이 되고 있는 겁니다. Accuracy는 오르지 않았지만 지금은 학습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 accuracy는 내가 원하는 모델인가 아닌가를 판단할 때 이 accuracy를 가지고 판단을 하지만 실제로 학습이 되어가는 과정에선 이 loss를 보면 되는 겁니다. 네, 이제 좀 많이 학습을 해보죠. 100번 학습을 해보겠습니다. 네, 학습이 되면서 loss가 떨어지고 loss가 떨어지면서 이제 accuracy가 정확도가 점점 오르게 되죠. 한 번 더 해볼까요? 90 몇 가지는 이게 데이터가 좀 쉬운 데이터에서 한 98%까지는 금방 올라갈 겁니다. 더 학습을 하면 더 오를 테니까 여러분 더 한번 학습을 시켜보시고요. 모델을 이제 이용을 해봅시다. 모든 데이터를 다 넣어서 체크를 하긴 어려우니까 처음에 있는 다섯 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예측을 해봅시다. 예측을 해봤더니 처음에 있는 다섯 개의 데이터는 모두 다 첫 번째가 1에 가깝고 나머지는 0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setosa 칼럼이었죠. Setosa라고 setosa일 확률이 86%, 79% 이렇게 예측을 해준 거예요. 실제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죠. 네, 이렇게 다섯 개 전부 다 setosa였네요. 다른 분류도 잘 예측을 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맨 밑에 있는 다섯 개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맨 밑에 있는 다섯 개를 출력하는 방법은 이제 slicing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다섯 번째부터 끝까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다섯 번째부터 끝까지 하면 맨 마지막 거는 요 맨 끝에 게 virginica죠. Virginica일 확률이 70%, 67% 이렇게 얘기하고 versicolor일 확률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얘는 42%나 되네요. 그죠? 53%, 42%. 그렇지만 실제 정확도에서는 얘는 맞춘 걸로 네, 표현이 되죠. 그래서 실제 정답을 잘 맞췄네요. 학습한 가중치들을 출력해 보겠습니다. Get weights를 하면 가중치가 보인다고 했죠. 가중치를 보면 요거를 이제 테이블의 형태라고, 표의 형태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아요. 2차원 형태니까 가로가 row고 세로가 칼럼입니다. 요 세로 칼럼, 요 첫 번째 칼럼은 바로 setosa를 예측하는 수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이제 꽃잎의 길이와 곱해주는 가중치고 꽃잎의 폭에 곱해주는 가중치, 그리고 여기는 꽃받침의 길이, 여기는 꽃받침의 폭. 그래서 이렇게 수식을 하나 만들고 마지막에 bias를 더해주면 뭐가 나온다고요? setosa인지 아닌지를 가늠할 수 있는 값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요 바깥에 softmax를 한번 씌워야겠죠. 그래서 그 확률이 나와서 아까 보셨듯이 0.8 뭐 이렇게 나왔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거는 versicolor인지 아닌지를 판별할 수 있는 수식이 여기에 만들어져 있는 거고요. Virginica 1 확률에 대해서 계산해주는 수식은 여기에 이렇게 가중치는 여기 나타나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칼럼에 나타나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종속 변수가 범주형일 때 분류 모델을 만드는 법을 학습을 했고요. 그리고 이런 범주형 데이터를 학습시키기 위해서는 수치형으로 변형이 필요한데 그 변형시켜주는 방법까지 학습이 끝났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